반갑습니다. 짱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컴활 일 급 실기 Excel 이천이십사 년 상시 내용 중에서 하나를 보도록 할게요. 자, 새로 나온 유형의 문제고요. 이제까지 기출문제에서는 다룬 적이 없었던 내용이고, 제가 멤버 영상에서는 원형 대 원형이라는 차트를 다뤘는데 일반적인 기출문제에서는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지금 보면은 원형 대 원형이라는 차트가 어떻게 생긴 거냐면 원 차트는 알잖아요. 그죠? 원으로 돼 있는 차트는 아는데 원이 이렇게 두 개가 돼 있는 거예요. 보이죠? 그때 첫 번째 영역, 얘를 동그라미 원형 차트를 첫 번째 영역, 두 번째는 얘를 두 번째 영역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럼 얘는 얘가 첫 번째 영역이고 얘가 둘째 영역이 되겠죠. 그럼 첫째 영역에 지금 조각의 개수가 두 개고요. 둘째 영역의 조각의 개수가 네 개인데 이걸 세 개, 세 개로 맞추는 겁니다. 자, 이때 기준이 되는 건 둘째 영역이에요. 둘째 영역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둘째 영역이 늘어나면 첫째 영역은 줄어들 거고, 둘째 영역이 줄어들면 첫째 영역은 늘어날 거거든요. 그래서 그 개수를 맞추는 문제가 하나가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조각 하나를 이렇게 볼록하게 입체 효과를 주는 문제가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저런 문제는 어떤 식으로 풀 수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시 내용의 삼십사 번 시트예요. 삼십사 번 시트에서 보면은 자, 이런 차트가 지금 만들어져 있는 게 보이잖아요. 그죠? 원형 대 원형이라 그랬습니다. 그럼 이 차트는 지금 뭘로 만들어져 있냐면 이름과 인사 점수로 만들어져 있는 차트거든요. 그럼 이 데이터에서 첫째 영역이든 둘째 영역이든 그 위에서 오른쪽 버튼 데이터 계열 서식으로 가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에 뭘 확인해 줄 수 있냐면, 자, 요렇게 둘째 영역의 값이라고 돼 있는 게 존재를 할 거예요. 이게 조각의 개수예요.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 둘째 영역은 네 개가 있고요. 첫째 영역은 조각의 개수가 두 개인데 얘를 세 개로 주면 얘도 세 개로 바뀌겠죠. 그걸 조절하자는 뜻입니다. 그래서 둘째 영역의 조각의 개수를 삼으로 맞추면 첫째 영역의 조각이 얘가 줄어들었으니까 얘가 늘어나겠죠. 이게 끝이에요. 별거 없어요. 간단하죠. 그런데 처음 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당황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조각의 개수를 조절하고 난 다음에 이 공간, 요 조각 하나만 제일 간단한 거는 서식에서 작업하는 거예요. 이걸 요소 서식에서 보면은 효과에서 여기서 주면 되거든요. 삼 차원 서식. 근데 여기서 주는 것보다는 서식의 도형 효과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입체 효과를 문제지에서 입체 효과를 어떻게 주라는 이름이 있을 거예요. 갖다 대면 얘는 둥글게, 얘는 낮은 수준의 경사, 이런 식으로 이름이 있어요. 그럼 저는 지금 뭘 갖고 있냐면 기울기를 갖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나만 볼록하게 입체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원형 대 원형에서 두 문제가 나왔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처음 보는 차트면 여러분들이 어 처음 보는데 당황하지 말고요. 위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해당되는 메뉴를 아무거나 눌러보면은 처음 보는 거 이렇게 아, 이 부분이구나라는 게 이렇게 나올 거니까 그런 것들을 한번 확인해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